여기는 비속어가 보기 싫 나가기 버튼 예요.
들어가 있으신 분들은 을 눌러주세요.
허잇허잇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얘들아 빨리 들어와. 인정 인정. 뭐가 어때서? 뭘 둘이 뭐야? 아, 당근 아니지. 하하하. 응? 응? 뭐야? 너 방귀즈 아니잖아. 왜 따라하는데? 뭐? 그럼 안 고마울 테니까 나가. 어이없어. 진짜. 응, 쌉인정. 그리고 홀 아니고 짝이다 이놈아. 아, 아니지. 다른 애들도 있으니까 홀은 맞는데 오백팔십구 명한테 맞아봤냐? 응, 그래. 끈다.
아, 진짜 개어이없어. 야, 후배들 빨리빨리 안 들어와? 하, 참 어이없어가지고. 후배 이, 야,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후배 일, 선배님 안 붙여? 너도 마찬가지. 아, 나 점점점 선배님. 야, 그냥 안녕하세요 선배님이야. 그리고 늦게 온 주제에 뭐? 죄송합니다도 없어. 야, 너 내일 오만 원. 야, 너희들 빨리빨리 안 다녀? 너희들 맞고 싶지? 어, 오백팔십구 명한테 맞고 싶지? 아니지, 오백구십 명한테 맞고 싶지? 야, 하, 진짜 나 일진물이 뿡뿡즈 들어갔다고 반기즈. 너니 빨리빨리 안 꿇어? 꿇으라고 머리 박아라고. 사진 찍어서 보내. 그래 그래, 잘 보냈어. 근데 말이야, 좀 어이없지 않아? 뿡뿡즈나 뭐 방귀즈나 뿡, 뭐 이상한 걸 해놔가지고. <laughs> 에휴. 그리고 내가 대장이야. 내가 걔들보다 힘세. 그니까 너희들 나대지 마. 어, 어, 그래. 요빈아, 잘 가. 후배들아, 내가 대장 아니라고 너희들 생각하는 거지 지금, 어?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 어? 나 부, 부대장이야. 그래, 부, 부대장. 하, 진짜 어이없네. 야, 나 좀 뒷담 좀 해야겠다. 에휴, 걔네들은 뭐. 에휴, 일단은 걔네들 거기에 있는 남자들 내가 다 꼬실 거야. 잘 봐라고.
야! 뒷단, 뒷단. 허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너 지금 나댔냐? 나댔냐고. 너 맞고 싶어서 그러냐고 부대장한테. 하, 진짜 너 찍혔어 나한테. 알아? 알았냐고! 기분 잡쳐서!
안녕하세요. 기분 잡쳐서 실시간 켰습니다. 야, 아, 얘들아, 시작해 빨리. 어, 그래 그래. 여기도 여기. 응. 야, 악역아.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냐고! 우리 엄마 아빠한테 꼰질러버린다. 야, 야, 야!
나 기억 조작 기능 있는 거 몰라? 여기에 있는데 이거 너희 아빠, 엄마한테 뭐 이렇게 써버렸네? 어떡하지? 그럼 너를 처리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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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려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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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려고? 사칭, 사칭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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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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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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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아, 찌릿네. 야, 너 오줌 쌌냐? 아, 겁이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시작하자.
이, 이, 이거 나 어떻게 하려고? 야, 이거 어떻게 하려고? 미안해, 미안해. 뭐, 뭐야? 손, 손에, 손에, 손. 아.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알아? 니처럼 행동하는 애야. 그래서 지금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을 죽었다고, 아니지, 죽였다고 생각하면 되지. 그럼 너는 어떻게 될 것 같아? 고물 받고 죽을 것 같아? 아니면 그냥 죽을 것 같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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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떻게 할 건데? 그, 그, 일, 일본처럼 할 거야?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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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지. 미안해, 앞으로 안 할게. 내가 진짜 잘, 잘못했어.
<laughs> 어떡해. 나 일단 시작 껐는데. <laughs> 개웃겨.
뭐, 뭐야? 왜, 왜 웃어? 왜 웃는데? 어떻게 왜 근데?
야, 너희 어머니가 부탁해주신 뭐 연기극이야 이거. 뿡뿡이들 다 용돈씩 주면서 해주라고 했던 연극이라고.
뭐, 뭐? 아니,
응, 그럼 우린 갈게. 응. 안녕. 거짓말도 오랜만에 쳤네. 연주야, 시작해.